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나는 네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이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또 매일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항상 겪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심을 우리가 믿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이 하루 감사함으로 보내게 하시고 어려움과 힘든 일 당할 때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가는 귀한 주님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부터 새로운 형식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윌리엄 폴영의 소설 오두막과 로저 올슨의 오두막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이 두 책을 가지고 어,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기독교 기본 신앙과 교리에 대해서 함께 배워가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저도 작년에 그 오두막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참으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기독교인이든지 그렇지 않는 사람이든지 공통되는 그런 질문을 갖게 됩니다. 왜 사람에게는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들이 생기냐는 것입니다. 특별히 참 좋은 사람인데 왜 저 사람에게 그렇게 나쁜 일이 생겼을까라고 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혹은 다른 신들에게 사람들은 각각 묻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이 자기에게 생겼을 때는 말할 수 없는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왜 하필이면 내가 그런 일을 당해야 하나 하고 말입니다. 소설 오두막에서는 그러한 일을 The Great Sadness, 거대한 죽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슬픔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두막의 주인공 맥은 막내딸을 연쇄 살인범에게 잃게 된 그 일에 대해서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왜 내 딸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나님 과연 계신가 하는 그런 질문 앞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일이 없었더라면, 그렇게 슬픈 일이 없었더라면 나에게 어떤 일이 앞에 닥쳐질지, 앞에 일어날지 알지 못하지만 그러한 거대한 슬픔이 나에게 닥쳐지지 않기를 맥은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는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나에게도 그런 거대한 슬픔과 같은 일들이 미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어가고 있는 욥도 동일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욥기를 아침마다 읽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그가 동방의 의인이었지만 그도 우리와 똑같은, 똑같은 사람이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불평하기도 하고 충고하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처지를 이해해달라고 외치는 모습을 보면서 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제가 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티비 프로그램 중에 그 코미디언 이휘재가 나오는 그런 인생극장이라는 프로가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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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앞에 전주가 시작되면서 주인공이 클로즈업 됩니다. 그러면서 주인공이 그래 결심했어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A와 B 선택해야 하는 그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모든 결론들을 시청자들이 보게 됩니다. A의 상황이, 상황을 결정했을 때에 대한 이야기도 시청자들이 알 수 있고 B를 결정했을 때 그 상황에 대해서도 모든 시청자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시청률이 높았던 이유는 어, 재미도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과 결정의 연속입니다. 단순하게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이런, 아니면 뭐 물냉면을 먹을까 비빔냉면을 먹을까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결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아침에 교회로 오면서 오렌지색 신호등을 보고 엑셀을 밟을까 브레이크를 밟을까 하는 그런 순간까지 저희는 매 순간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삶이 단순하게 단답형 문제집을 풀어가는 것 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단순히 A, B 두 가지의 결정 앞에 놓여졌을 때 우리가 선택한 그 결정, 그 앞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결정하지 않은 다른 그 결정에 대해서도 우리는 전혀 예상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후회하면서 아, 우리가 저걸 결정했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꼭 내 옆 테이블에 놓여진 짬뽕을 보면서, 그리고 내 앞에 놓여진 짜장면을 보면서 내가 짬뽕을 골랐어야 하는데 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그런 식과 비슷한 우리의 그런 후회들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작품인 미스터 폴랜드 오퍼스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제가 대학 때 비디오를 빌려봤던 그런 영화인데 제 기억에 한 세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원래 봤던 영화를 다시 보지 않는데 멜맨이나 죽은 시인의 사회, 그리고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 업 그런, 어, 그런 것처럼 두 번 이상 몇 안 되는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내용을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곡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았던 글렌 홀랜드라는 그 주인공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악 선생님이 되게 됩니다. 자기가 대학교 다닐 때 정할 것 없으면 이라고 하면서 따놓은 그 교사 자격증을 그가 이제 사용하게 되는 그러한 순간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수많은 일이 그 영화 가운데 그 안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보면 그가 한 육십 대 젊었을 때가 아니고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머리가 백발이 풍성하고 머리도 많이 빠져서 아주 나이 들은 육십 살 정도 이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재정적인 문-, 교-, 학교가 재정적인 문제로 음악 프로그램을 없애게 되고, 그래서 그도 교직 생활을 그만하게 됩니다. 마지막 날 짐을 정리하려고 와이프와 그리고 청각장애인 아들과 같이 짐을 꾸리고 있는데, 어, 강당 쪽에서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그가 와이프와 함께 그곳을, 그곳을 찾아서 갑니다. 그 소리를 따라가 보니까 삼십 년 동안 가르쳤던 제자들이 교향악단을 만들고 지휘봉을 그 홀랜드에게 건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홀랜드의 초연작품인 아메리카 교향곡을 제자들과 함께 연주하고 지휘하게 됩니다. 저는 욥기를 읽어가면서 이 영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한 것대로 우리의 삶의 그림이 그려집니다. 물론 생각지도 우리가 그리고 싶어하지 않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때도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든 지워보려고 하고 그 위에다 덧칠해보려고도 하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아이들이 거기에 낙서를 하면 어, 새로운 도배지로 그 위에 바르거나 아니면 페인트를 사와서 칠해버리면 되지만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 그 잘못 그려져 있는 대로 그림을 그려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그 모든 그림이 다 그려진 후에야 알 수 있습니다. 홀랜드 선생님이 처음 음악 선생님을 시작했을 때는 억지로 겨우 입에 풀칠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가 그것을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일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그러한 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을 제가 그 영화 가운데서 보았습니다. 자신이 하고자 했던 일이 작곡하는 것이고 교향곡을 만드는 것이지만 삼십 년이 지나고 보니 자신이 오선지에는 그런 음악을 그려내지 못했지만 자신의 인생 가운데 너무나도 훌륭한 교향곡을 만들어낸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한 명 한 명 각자의 이야기가 있는 아이들을 음악으로 잘 키워내서 하나의 작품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제일 마지막 장면에 보면 그 제자였던 지금은 주지사가 된 학생이, 여학생이 나와서, 어, 나와서 잠깐 연설을 합니다. 어떤 연설을 하냐면 We are your symphony, Mister Holland. We are the melodies and note your Holland, your opus. We are the music of your life. 이렇게, 어, 그 이야기를 하고 지휘봉을 홀랜드 오퍼스에게, 오퍼, 홀랜드에게 이렇게 건네줍니다. 저는 opus라는 얘기가 사실 무슨 뜻인지 잘 몰랐는데 영화를 보고 나서, 어, 사전을 찾아보니까 유명한 작곡가가 만든 작품의 번호가 매겨진 그런 작품을 뜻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베토벤 opus eighteen 하면 베토벤 작품 넘버 십팔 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것이 opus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자, 이 영화의 제목이 홀랜드 오퍼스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십구 장 말씀에서 욥은 자신에게 악한 자의 삶과 불의한 자의 집안에 대해서 설교하는 친구 빌닷을 향하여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에게 닥친 어려움을 네가 자세하게 설명해 주지 않아도 알고 있다. 내 가족도 멀리 떠나가게, 떠나가게 하시고 많은 이들마저도 낯선 사람이 되어버렸다. 친척들도 나를 버렸고 가까운 친구들마저도 나를 버렸다. 아내조차 내가 살아 숨쉬는 것을 싫어하고 나는 피골이 상접하여 뼈만 앙상하게 드러나고 잇몸으로 겨우 연명하는 신세가 되었다라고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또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표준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확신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 나를 돌보시는 이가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다. 내 살갗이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나는 하나님을 배울 것이다. 내가 그를 직접 뵙겠다. 그 눈으로 직접 뵐 때에 하나님이 낯설지 않을 것이다. 욥은 자기가 당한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인생의 모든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지를 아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참으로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는 말을 들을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고난과 어려움도 그에게 분명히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 맥이 이야기한 The Great Sadness, 거대한 슬픔일 것입니다. 홀랜드 선생님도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교사를 하게 되는 그 상황을 오두막의 주인공 맥이나 욥이 당한 그런 슬픔, 그런 상황이라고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그 나름대로의 큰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남이 당한 슬픔과 고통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욥의 말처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나 된 듯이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지금 각자 지고 있는 그런 십자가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왜 나에게, 왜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슬프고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그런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십자가가 져져서 라고 한숨 지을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아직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기쁘고 좋은 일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도 똑같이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나에게, 왜 내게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일까? 내가 무엇, 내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기쁜 일을 당하게 된 것일까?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우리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은 놀이동산의 롤러코스터 같습니다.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올 때도 있습니다. 열차에서 튕겨나갈 것 같지만 감사하게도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마침내 안전하게 출발한 곳으로 그 롤러코스터는 돌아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떨어질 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저희를 이렇게 붙들고 있는 안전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려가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올라갔기 때문에 내려올 곳이 있는 것입니다. 혹 지금 나에게 힘들고 무거운 십자가가 있다면 곧 즐겁고 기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만일 우리 앞에 그렇게 좋은 일, 그런 기쁜 일들이 기다리고 있지 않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적어도 우리가 타고 가는 그 인생의 기차에서 우리가 튕겨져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붙들고 있는 예수님의 그런 안전바가 우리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를, 하나를 선택하는 그런 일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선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돌릴 수 있는 것이라면 몰라도 되돌릴 수 있지 않는 것이라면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자기가 선택한 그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 삶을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실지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마침내 욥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한나가 당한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를 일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늘 경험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선택과 또한 결정들을 해야 합니까? 때때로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된 선택과 결정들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욥이 그 하나님을 이해하고 인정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선한 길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삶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셔서 귀하고 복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